칭찬이 어색한 당신에게 이미 당신은 충분합니다. 칼 로저스. 칭찬이라는 따뜻한 햇살이 비칠 때 당신은 왜 기쁘게 기지개를 켜는 대신 자꾸만 그늘 아래로 숨고 싶어지는 걸까요? 아마도 당신에게 칭찬은 달콤한 보상이 아니라 감당하기 어려운 기대라는 이름의 빚처럼 느껴졌기 때문일 겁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자기 실현 경향성이라는 거대한 강물이 흐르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타인으로부터 긍정적인 존중을 받고 싶어하는 절실한 갈증을 지니고 살아가죠. 칭찬이 이토록 무겁게 느껴지는 이유는 당신이 바라보는 부족한 나와 타인이 말하는 멋진 나 사이에 간극이 너무도 아득하기 때문입니다. 로저스는 이를 불일치라고 불렀습니다. 스스로는 아직 길을 잃고 헤매는 아이처럼 느껴지는데 타인이 당신을 향해 눈부신 조명을 비추면 당신은 본능적으로 그 빛이 낯설고 두려워 몸을 움츠리게 됩니다. 나는 저 칭찬만큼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만약 저 사람이 내 실체를 알게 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공포가 당신의 마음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미래의 실망을 방지하기 위해 미리 빗장을 걸어 잠그는 것이죠. 하지만 당신이 느끼는 그 어색함은 결코 고쳐야 할 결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얼마나 정직하게 삶을 대하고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내면을 얼마나 투명하게 지켜내고 싶어 하는지를 보여주는 고귀한 증거입니다. 당신은 단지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진실한 자신의 목소리에 응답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다만 당신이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괜찮음의 기준이 너무도 가혹한 것은 아닌지 조심스럽게 묻고 싶습니다. 로저스가 강조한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은 당신이 대단한 성과를 냈을 때만 주어지는 트로피가 아닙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완벽하게 해내서가 아니라 당신이라는 존재 그 자체가 지닌 고유한 결 때문에 당신은 이미 존중받을 가치가 충분합니다. 칭찬이 들려올 때 느껴지는 그 서늘한 긴장감은 사실 당신의 마음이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절, 간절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나는 이 칭찬을 받을 자격이 있을까? 라는 의문이 고개를 들면 잠시 숨을 고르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이 건넨 칭찬은 당신의 객관적인 성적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당신이라는 존재를 통해 발견한 따뜻한 영감의 표현이라는 것을요.
그 사람은 당신의 결과물뿐만 아니라 당신이 이름 없는 시간 속에서 묵묵히 견뎌온 인내와 그 과정에 깃든 당신의 선한 의지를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 칭찬을 완벽하게 증명해내야 한다는 압박감으로 치환하지 마세요. 상대방은 당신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려 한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이 발견한 빛나는 순간을 당신에게 선물하고 싶었을 뿐이니까요. 로저스가 지향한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타인의 평가라는 감옥에 갇히지 않고 지금 여기의 경험에 온전히 자신을 개방하는 사람입니다. 칭찬을 받는 순간 또한 당신의 인생에서 매주, 매우 소중한 경험 중 하나입니다. 부끄러움 때문에 그 순간을 지워버리기보다는 당신의 마음 한구석에 작은 의자를 하나 놓아주세요. 그리고 그 부끄러운 감정과 칭찬의 목소리가 함께 잠시 머물다 갈 수 있도록 허용해 주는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칭찬을 받아서 조금 당황했구나. 하지만 저 사람은 진심으로 나를 좋게 봐주고 있네. 라고. 스스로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수용해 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아마도 타인에게는 참 다정하고 너그러운 사람일 겁니다. 친구가 작은 성취를 이뤘을 때 진심 어린 축하를 건네고 그가 쑥스러워하면 오히려 더 큰 박수를 쳐주고 싶어 할 테죠. 이제 그 따뜻한 시선을 조금만 돌려 당신 자신에게 비춰주면 어떨까요? 당신이 자신을 평가하는 날카로운 잣대를 잠시 내려놓고 칼 로저스가 상담실에서 내담자를 바라보듯 당신의 영혼을 비판 없이 긍정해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당신은 칭찬을 받을 만큼 충분히 애쓰고 있으며 설령 그 칭찬이 실제보다 과하다고 느껴질지라도 그 과분함조차 온전히 누릴 권리가 있는 존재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일은 거창한 성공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아니에요 라고 밀쳐내지 않고 가슴 언저리에 잠시 머물게 하는 아주 작은 허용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불완전까지도 포함하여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칭찬이라는 예쁜 포장지가 조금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그 안의 진심은 당신이 받아 마땅한 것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누군가에게 이미 커다란 위로이며 기쁨입니다. 그 사실을 당신이 가장 먼저 믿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칭찬 앞에서 도망치고 싶어지는 당신을 위해 아주 작고 다정한 실천 방법을 제안해 봅니다. 시작은 부정 대신 수용의 언어로 답하기입니다. 칭찬을 즉시 밀어내는 것은 상대방의 따뜻한 안목을 거절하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여부를 따지기 전에 상대의 마음만 먼저 보세요. 아니요 라는 말 대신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정말 힘이 나네요. 감사합니다. 라고 짧게 답하는 연습부터 시작해 보세요. 다음은 칭찬에 담긴 평가의 시선을 걷어내 보세요. 칭찬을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이나 나에 대한 채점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대신 상대방이 나를 통해 좋은 감정을 느꼈구나라는 관계의 에너지로만 이해해 보세요. 당신은 그저 상대방이 보낸 기분 좋은 선물을 잠시 손에 쥐고 향기를 맡기만 하면 됩니다. 그 이후의 책임은 당신의 몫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향한 무조건적인 긍정을 저금하는 것입니다. 남의 칭찬이 낯선 이유는 내가 나를 칭찬하는데 인색했기 때문입니다. 매일 밤 결과와 상관없이 당신의 존재 자체를 인정해 주세요. 오늘 하루도 버텨낸 나를 칭찬해 같은 사소한 문장도 좋습니다. 스스로를 너그럽게 바라보는 근육이 생기면 타인이 비추는 조명도 조금씩 포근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오늘 누군가 당신에게 멋진 말을 건넨다면 그 말을 가슴 한구석에 아주 잠시만 머물게 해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